반면에 이동식 가구는 이렇게 조금 배치만 바꿔도 새로운 구조가 되니까 저는 인테리어 하실 때 좀 변화를 주길 원한다면 이동식 가구를 많이 추천해요. 사실 이제 심플리 시리즈가 가격을 다운시키려고 이런 철 같은 게 만져보면은 조금 얇아요. 고가의 제품에 비해서는 비교해보면. 소리가 약간 가볍죠. 근데 이게 또 은근히 장점인 게 세 칸짜리인데 이게 만약에 USM 모듈이었으면 옮기기가 조금 어렵거든요. 무겁단 말이에요. 근데 가벼워. 그게 또 이동하기에는 장점이더라고요. 저는 같은 디자인으로 연핑크하고 화이트를 골라봤는데요. 이게 파우더 코팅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좀 매끈하고 좀 세련된 연핑크의 느낌이 잘 살아있어요. 그리고 오염에도 강하고요. 기본은 사실 화이트인데 요즘에 그거 아세요? 미국에서 PPP, Pink Pilates Princess라고 해서 연핑크가 유행이라고 Gen Z들 사이에서 엄청 유행이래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더현대 백화점을 갔더니 젊은 브랜드는 연핑크로 DP해 놓은 게 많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아이 방에도